헬스장 왔고요. 운동하기 전에 블랙킹 타임. 이거지. 제가 오늘도 진짜 파이팅 있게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something to say, yeah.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 6 a.m. and I'm up again. I got tired eyes, need a cup of blend. That's right, in the AM, that's my only friend. No light, just the sun coming up on the horizon. I lose track of time, yeah, I move fast and climb a new class divine.
안녕하세요. 관리는 하고 살자 정원입니다. 오늘도 파이팅 있게 가슴을 응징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현대사회에 지친 여러분들에게 정말 괜찮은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블랙킹 타임이라는 제품인데요. 실제로 제 예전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이 블랙킹 타임이라는 제품을 한 달 넘게 섭취하고 있거든요. 확실히 저도 몸에서 체감을 하고 이 제품은 우리 구독자 형님들한테 소개해드려도 충분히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에 댓글에서도 정원님은 어떤 마카 제품을 드시고 계시냐고 여쭤보셔서 오늘은 제가 정말 디테일하게 현재 제가 먹고 있는 이 블랙마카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슈퍼푸드로 굉장히 핫한 우리 마카라는 친구는 다들 아시죠? 마카는 우리 남성분들에게 정말 정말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뭐 저런 거 필요 없어. 지금도 충분히 건강해. 나는 낙저 밤이야. 저도 밤에는 아직까지 현역이에요. 자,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우리 관리하는 남자들 아니야. 기차가 떠난 뒤에 기차표 예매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냐고요. 지금부터 꾸준히 관리해줘야 10년, 20년 그 뒤에 걱정이 없다니까요. 그때 가서 먹으면 되지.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진짜 안 됩니다. 몸에서 느껴지는 효과가 다를 거예요. 관리를 한 사람과 관리를 안 한 사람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관리라고 해서 우리가 맨날 장어 뜯어 먹고 마카 뽑아서 씹어 먹고 그럴 건 아니잖아. 너무 빡세 그거는. 정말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그냥 영양제처럼 챙겨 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특히나 우리 직장인 형님 누님들 아침마다 기력 떨어지고 피곤하시죠? 많은 직장인 분들께서 업무량이 겁나게 많다 보니까 매일같이 야근을 하시게 됩니다. 매일같이 야근을 하다 보면 겁나 열받잖아. 스트레스 풀어야 할 거 아니에요. 뭐로? 소주로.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아침마다 피곤해서 출근하기도 힘들고 기력이 쭉쭉쭉쭉 떨어지는 거예요. 피곤할 때마다 커피 챙겨 드시죠? 오케이, 그러면 각성 효과 덕분에 한 두세 시간은 괜찮아. 근데 두세 시간 이후에는 더 처지고 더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우리 구독자 형님들은 커피 대신에 블랙킹 딱 2주만, 딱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거예요. 특히나 우리 운동하시는 남성분들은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왜냐? 마카를 평소에 드셔오셨거든요. 그 중에서 블랙 마카는 정말 먹어본 사람들만 아는 거예요. 괜히 우리 보디빌더 킹왕짱 형님들께서 블랙 마카 제품을 선호하시는 게 아니에요. 블랙 마카라는 게 성기능적인 부분도 있지만 근력 및 지구력이 증가되고요, 집중력도 향상되면서 체력이 증진되기 때문에 이거 먹고 운동하시게 되면 거의 뭐 토르빙이에서 덤벨 프레스를 조집니다. 아니, 그만큼 제가 체감하는 활력이 다르다는 거죠. 마카? 그거 효과 겁나 없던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들어주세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일반 식품이라서 솔직히 제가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그거는 장담 못하겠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이 블랙킹 타임은 식약처에서 국내 최고 마카 개별 인정형으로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 블랙 마카 제품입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블랙 마카 시장에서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은 거는요 블랙킹 제품밖에 없습니다. 한번 다 찾아보세요. 진짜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 거죠. 마카도 뭐 골드 마카, 레드 마카, 블랙 마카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블랙 마카는 3%밖에 재배가 안 되는데 그 귀하디 귀한 걸 100% 넣은 제품이에요. 제가 뭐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감이 사실 잘 안 오시죠? 이 한 포에 함량이 최대 5000mg까지 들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9가지 건강한 부재료까지 듬뿍 넣었기 때문에 활력과 피로회복은 물론이고 마카 젤라티나 분말로 정자 운동성 개선까지 가능합니다. 자, 우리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가만 보자 가만 보자, 그때 그 시절 10대 때의 느낌을 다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요런 생각을 해봐요. 상상은 자유다.
물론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여성분들이나 우리 어머님들, 남녀노소 누구나 체력이 예전 같지 않게 약해지신 분들, 공부에 지친 학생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피로감에 지쳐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든 분들에게 벌떡 일어날 수 있게 이 친구가 도와준다는 거죠. 아, 물론 남성분들은 내가 먼저 일어나기 전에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먼저 일어날 수도 있긴 해. 자, 제품을 잠시 보시면요, 이렇게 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요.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쑥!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머니에서 싹 꺼내고 뜯고 입에 털어넣으면 끝이야. 뚝딱딱 끝이야. 굉장히 간편하죠? 뭐 별거 없어요. 자, 안에 내용물 잠시 보여드리면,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얼렁뚱땅하게 찔끔찔끔 넣지가 않아. 이렇게 한 포에 듬뿍듬뿍 넣어줍니다. 섭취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렇게 입에 넣고 물이랑 함께 섭취하면 끝. 소주 먹은 거 아니고요. 블랙킹 타임 먹은 겁니다. 섭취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꺼내서 뜯고 털어놓고 물 마시면 끝. 근데 물이 없다? 그냥 씹어 드셔도 돼요. 고소해. 하루에 딱 한 포면 활력도 찾고 자신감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패키지도 한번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명절 선물이나 생일 선물로 드려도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특히나 부모님들에게 선물로 드릴 때는 얼렁뚱땅한 거 드리면 안 되잖아요. 이 블랙킹 타임처럼 건강기능식품으로 확실하게 인증받은 제품을 선물로 드리는 게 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조금 안심이 되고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기분이 굉장히 좋겠죠. 왜냐? 건강기능식품을 받았잖아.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은 뭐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아, 우리 아들이 내 건강을 이렇게까지 생각하는구나. 요렇게 점수 플러스 10점 먹고 가는 거라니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실제로 저는 이 제품을 한 달 전부터 먹고 있었습니다. 제가 한 달 넘게 먹어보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려도 문제가 없겠구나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못 믿겠으면 여러분들이 블랙킹 타임 홈페이지 들어가서 인증 마크부터 시작해서 성분, 후기 뭐 이것저것 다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블랙킹 타임 모델도 김구라 형님이시거든요. 얼마나 친근감 있어 우리 형님. 믿을만 하잖아요. 효과가 없으면 100% 환불도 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고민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좀 드셔보시고, 아 잠깐만, 아침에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일어나지가 않는다, 아니 숨도 안 쉬는 것 같은데 내 베스트 프렌드가, 이러면 심폐소생술 하지 말고 반품하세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우선은 한번 드셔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안 먹어보고 어떻게 판단합니까, 여러분들? 그쵸? 이런 블랙마카 제품은 먹어보셔야 알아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